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알아갈수록 우리의 영혼이 날마다 새로워지게 해주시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깊이와 넓이와 높이가 증가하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번 시간에는 창세기 삼십이 장부터 삼십오 장까지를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구과의 전체 제목은 야곱에서 이스라엘로 이렇게 정해져 있습니다. 야곱의 변화에 대한 것이 중심이 되겠습니다. 지리적으로 말하면 밧단 아람에서 야곱이 이제 돌아오는 결정적인 경계선이 되는 브니엘에서의 하나님을 만나는 사건부터 이제 가나안에 들어와서의 야곱의 생애를 다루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이에스비 스터디 바이블 교재로 창세기를 공부 중에 있습니다. 이 공부에 참여하시는 분들은 미리 이에스비 스터디 바이블과 또 이 교재를 가지고 몇 시간에 걸쳐서 공부를 하시면 좋습니다. 미리 공부를 하셔서 답을 스스로 한번 찾아보시고 또 본문의 내용들도 한번 다 읽어보시고 이래야 지금 진행되는 그 공부를 효과적으로 잘 활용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미리 한번 그 본문을 읽고 문제를 풀어보지 않고 그 이 강의를 계속 듣게 되면은 너무 빠르게 진행되기 때문에 그 그냥 음식을 먹을 때 설익은 음식을 먹는 것처럼 그렇게 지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미리 충분히 본문도 읽고 문제도 풀어보고 이런 상태에서 함께 이 강의를 듣게 되면 그동안 문제 풀면서 고민했던 잘 어, 해결되지 않는 이런 문제들이 이 강의를 통해서 어, 전달될 때 아주 핵심이 뭔지를 분명하게 알게 되고 또 많은 깨달음이 생기게 될 겁니다. 그래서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성경 공부에 시간도 들이고 노력을 들여야 노력을 한 만큼 얻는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준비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 번 문제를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가의 일 번 문제를 읽어보겠습니다. 아, 일 번까지 들어가지 말고 앞에 그 서론 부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본문의 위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앞에 과에서 우리는 야곱이 라반의 땅으로 유배를 떠나 형과 아버지를 속였던 일로 인해 본인도 고통을 겪게 되는 모습을 보았다. 그러나 유배된 땅에서의 이십 년 세월 동안 하나님은 야곱의 마음 가운데서 역사하셨다.
이제 야곱은 형 에서와의 만남을 앞두고 인생의 가장 큰 두려움에 직면하게 된다. 이러한 상황 가운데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극적인 장면으로 보게 될 것이다. 그렇죠. 이제 지금 어, 야곱이 밧단 아람으로 도망을 친 것은 형이 죽이려고 했기 때문에 살해 위협 때문에 도망을 친 건데 아직 형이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문제 해결되지가 않았죠. 그래 이제 가나안 땅으로 돌아올 때 가장 큰 문제는 과연 형으로부터 용서를 받을 수 있을까? 형과 화해할 수 있을까? 하는 게 이제 문제겠죠. 만약 형이 계속해서 살해 위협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 애써 이십 년 동안 밧단 아람에서 결혼하고 자식을 낳고 많은 재산을 갖던 걸 다 잃어버릴 수도 있죠. 절대절명의 위기가 아직 남아있는 겁니다. 그게 이제 그 문제를 하나님이 어떻게 해결해 주시는가 하는 것을 지금 보게 된다는 뜻이죠. 큰 그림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과 씨름한 일에 평생 다리를 절게 된 야곱은 에서와 화해하고 베델로의 여정을 모두 마친다. 이제 이런 과정을 우리가 공부할 본문에서 보게 된다, 그런 말입니다. 일 번을 함께 문제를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창세기 삼십이 장 일에서 팔 절의 서두에서 야곱은 두려움에 휩싸인다. 야곱은 현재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는 여행 중에 있다. 그러나 형 에서를 다시 만난다는 생각에 야곱의 마음에는 두려움이 몰려오기 시작한다. 더구나 야곱은 에서가 사백 명의 장정을 데리고 그를 맞이하러 오고 있다는 소식을 듣는다. 그러자 야곱은 이러한 두려움을 하나님 앞으로 가지고 나아간다. 야곱의 기도를 주의 깊게 읽어보라. 하나님의 어떤 특징과 어떤 약속들이 야곱으로 하여금 자신의 두려움을 하나님 앞으로 가지고 나아가도록 격려하고 있는가. 본문을 읽어보면 이게 요약된 건지 알 수 있겠죠. 이제 가나안 땅의 경계선까지 도달한 겁니다. 그게 얍복강이. 얍복강을 넘어 들어오면 가나안 땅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얍, 가나안 땅의 경계선 앞에서 어, 야곱이 어떤 일을 합니까? 사람들을 보내가지고 자기 형 에서에게 예물을 보내죠. 그 예물로 형의 마음을 누그러뜨릴까 해가지고 이제 가서 예물을 바치고 와라 하고 자기 앞서서 이제 종들을 보내는데 소식을 가지고 왔어요. 당신의 형 에서가 사백 명의 군인을 끌고 지금 당신 만나러 오고 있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왜 사백 명 군인을 끌고 오는지를 알 수가 없죠. 예상하기를 잘못하면 자기를 죽이러 올 수도 있다고 생각할 수 있는 상황이잖아요. 엄청난 두려움에 야곱이 휩싸이게 되죠. 그때 얍복강에서 야곱이 기도를 드리는 장면이 이제 이번 일 번 문제의 핵심입니다. 한번 그 기도 내용만 봅시다. 거기에 삼십이 장 구 절부터 십이 절에 나와 있죠.
자, 이 기도의 배경은 지금 형이 사백 명의 군인을 끌고 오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난 다음에 야곱이 심히 두렵고 답답한 불안, 긴장, 초조가 한 몸에 밀려와서 어쩔 줄 모르는 상황 가운데 어떻게 해결책을 찾고 있는가 하는 거예요. 이제 기도로 나간다. 그게 구 절에서 십이 절까지 시작. 야곱이 또 이르되 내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 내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 내게 명하시기를 네 고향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네게 은혜를 베풀리라 하셨나이다. 나는 주께서 주의 종에게 베푸신 모든 은총과 모든 진실하심을 조금도 감당할 수 없사오나 내가 내 지팡이만 가지고 이 요단을 건넜더니 지금은 두 때나 이루었나이다. 내가 주께 간구하오니 내 형의 손에서 에서의 손에서 나를 건져내시옵소서. 내가 그를 두려워함은 그가 와서 나와 내 처자들을 칠까 겁이 나기 때문입니다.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반드시 네게 은혜를 베풀어 네 씨로 바다에 셀 수 없는 모래와 같이 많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이게 이제 얍복강에서 야곱이 드린 기도 내용입니다. 여기에 기도 내용의 핵심은 뭐였습니까? 살려달라죠. 내 형 에서의 손에서 제가 맞아 죽게 생겼는데 에서의 손에서 저를 건져 주십시오. 살려주십시오, 하나님. 에서한테 죽임 안 당할 수 있도록 살려주십시오. 이게 지금 기도 내용이죠. 이 기도를 드리는데 무엇을 근거로 야곱이 이런 기도를 드리고 있는가가 지금 문제의 핵심이에요. 거기 앞뒤로 나와 있어요. 구 절과 십이 절에 어떤 근거로 이 기도를 드리고 있는가 하면 하나님의 약속의 기초에서 기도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게 이제 그 내용들이에요. 자, 그러면 구 절을 보세요. 여기에 무슨 하나님의 약속을 기초로 하고 있는지 한번 다시 읽어봅시다. 시작. 야곱이 또 이르되 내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 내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 명하시기를. 지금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을 부를 때 내 조부 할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 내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 여호와여 이렇게 부르는 것은 무엇을 기초로 하고 있는 것인가 하니까 옛날 바로 베델 사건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기초로 하고 있는 거예요. 한번 찾아가 봅시다. 베델 사건에서 아까 이십팔 장에서 베델 사건을 이십팔 장에 베델 사건이 기록되어 있어요. 한번 이십팔 장을 가봅시다.
하나님이 베델에서 야곱에게 나타났을 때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이십팔 장 십삼 절 한번 봅시다. 시작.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자기를 야곱을 처음 만날 때 직접적인 야곱과의 만남 속에서 하나님 자기 어떻게 소개했어요? 나는 여호와인데 너의 아버, 너의 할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고 너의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이다. 이렇게 했기 때문에 지금 이제 이 얍복강에서 하나님께 나갈 때, 하나님께 기도할 때 바로 베델에서 자기에게 계시해 주신 하나님을 부르는 거예요. 어, 그냥 이 이름을 만들어낸 게 아니에요. 지금, 지금 야곱이. 그렇죠? 바로 하나님이 자기를 알려주신 대로 하나님을 부르고 있는 거예요. 옛날 할아버지의 하나님이고 아버지의 하나님이었듯이 베델에서 이제는 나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이제 옛날 할아버지의 하나님이시기도 하시고 아버지의 하나님이기도 하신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기도 하지 않습니까? 라고 하는 걸 기초로 어, 무슨 약속을 기초로 지금 기도한다고요? 베델에서의 하나님의 약속을 기초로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다. 그런 말이죠. 그 다음에 다시 돌아와서 삼십이 장 구 절 다시 돌아, 돌아와서요. 다시 구 절 이제 아까 읽었던 그 다음 부분 읽어봅시다. 시작. 주께서 전에 내게 명하시기를 네 고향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네게 은혜를 베풀리라 하셨나이다. 이 약속은 하나님이 언제 하신 거예요? 밧단 아람에서 하신 거예요. 밧단 아람에서 하나님이 이제 때가 됐으니까 이제 돌아가라 라고 또 밧단 아람에서도 야곱에게 나타나셔서 약속하신 바가 있습니다. 삼십일 장 삼 절 한번 봅시다. 조금 앞에 넘겨서 이제 밧단 아람에서의 하나님의 현현입니다. 자, 시작. 여호와께서 야곱에게 이르시되 네 조상의 땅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하신지라. 그러니까 지금 이번에는 요 문구는 아브라함이 아니 그 야곱이 뭘 기초로 지금 기도하고 있는가 하니까 밧단 아람에서 얼마 전에 저에게 내 족속, 고향 내 족속으로 땅으로 돌아가라고 말씀을 하시지 않았습니까? 거기에 기초해서 제가 지금 어디 왔다고요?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바로 가나안 땅으로 돌아왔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철저히 지금 야곱은 기도를 할 때 어, 뭘 기초로 하고 있다고요 지금? 하나님이 이전에 자기에게 약속하신 것을 기초로 그렇게 기도를 하고 있다. 그런 말이 되겠죠. 그 다음에 다시 삼십이 장에 돌아와서 그 끝부분도 한번 봅시다. 이제 그 사이에는 야곱에서부터 아니 에서로부터 살려달라는 지금 내용이 나왔고요. 또 뭐, 무슨 기초로 그렇게 지금 기도를 하고 있는가 하는 부분을 지금 살피고 있습니다. 창세기 삼십이 장 그 십이 절을 보겠습니다. 시작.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반드시 네게 은혜를 베풀어 네 씨로 바다에 셀 수 없는 모래와 같이 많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이것은 어, 언제 말씀하신 것인가니까 역시 베델에서 할 때의 말씀에 그 나오는 겁니다. 삼십이 장 다시 십이 절을 보겠습니다. 아니, 그 이십, 그 이십팔 장을 가보겠습니다. 이십팔 장 십사 절. 이십팔 장 십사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 자손이 땅에 티끌같이 되어 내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지며. 여기에 야곱의 후손이 땅에 티끌같이 많아질 거라 약속하지 않았습니까? 라고 했는데 바로 이 약속을 기초로 한 거예요. 그런데 표현이 바뀌었죠, 지금? 땅에 티끌같이라고 했는데 지금 그 야곱은 얍복강이 기도할 때 바다에 모래알같이 많다는 표현을 바꿨죠. 이것은 뭐까지 그것을 올라가는 거니까 아버지, 할아버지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그것을 적용하는 거예요. 한번 이십이 장 십칠 절에 가보겠습니다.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그러니까 자기가 직접 들었던 말씀은 그 땅에 티끌처럼 많게 해라 그랬는데 같은 내용의 다른 표현을 아브라함에게 했던 것을 끄집어 와서 아브라함에게 하신 약속을 기초로 그렇게 기도하고 있다. 여기 배울 점은 뭡니까? 기본적으로 야곱이 지금 에서의 손에서 저를 살려달라고 하는데 근거가 뭐예요? 하나님께서 저에게 어디로 오게 했다고요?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라게 해서 제가 왔고, 또 하나님이 너의 씨를 뭐처럼 많게 해줄 거라 그랬다고요? 저에게는 그 땅에 티끌처럼 많게 해주리라 했고, 또 아버지 아니 할아버지 아브라함한테는 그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해준다 그러는데, 그러면 제가 낳은 이 자식들이 어떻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죽으면 안 되죠. 그러니까 하나님 이렇게 약속했기 때문에 하나님 약속을 지켜주세요. 그 약속을 지키, 지키셔서 저를 에서의 손에서 살려주십시오. 이렇게 나온다 그거예요.
그러니까 기도는 제일 공식은 하나님의 약속의 기초에서 드리는 게 기도다, 그런 말이에요. 일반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기도는 그런 거하고는 전혀 관계없어요. 자기의 소원을 아뢰 것, 그게 기도예요. 너의 소원이 있느냐? 정성을 들여서 기도하면 된다. 대상은 누구든지, 뭐 고목나무 밑에 하든지 큰 바위 밑에 하든지 뭐 작은 바위 밑에 하든지 그런 건 상관이 없고, 하늘에 별 하든지 달 보고 하든지 상관없고, 그냥 정성을 기울이면 너의 소원은 이루어지게 될 거다. 성경에서 말하는 기도는 그와는 아무 상관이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을 붙잡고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해주세요 하는 게 기도다. 일반 사람들이 생각하는 기도는 자기가 생각하는 소원이 있는데 그 소원을 누구한테 가든지 정성스럽게 빌어서 자기의 소원 성취하는 것을 기도라고 하지만은, 같은 기도라는 말을 쓰지만은 성경이 말하는 기도는 자기 소원 성취가 아니고 하나님의 소원을 성취하게 해달라고 하는 게 기도다. 관점이 백팔십 도 다르죠. 세상 사람들의 기도는 내 뜻을 이루어 주세요 라고 하는 게 기도라면, 성경적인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주세요, 하나님의 뜻이 제게 이루어지게 해주세요 라고 하는 게 기도다. 그래서 기도를 잘 드린다는 것은 자기 소원을 잘 포장해서 잘 설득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게 뭐냐, 하나님이 말씀하신 게 뭐냐를 제대로 파악하는 것이 기도의 핵심이다. 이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야곱만 그런 게 아니고 우리도 그렇게 해야 되는 거죠. 주기도문도 마찬가지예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 번 문제를 보도록 합시다. 시작. 야곱은 기도하는 가운데서만 하나님과 씨름하고 있는 게 아니다. 회개의 현실과도 씨름하고 있다. 창세기 삼십이 장 삼 절에서 이십일 절을 읽어라. 야곱은 염소, 암양, 숫양, 낙타, 암소, 황소, 나귀 등 매우 방대한 선물을 에서에게 먼저 보낸다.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 절에 따르면 이 선물들의 목적은 형의 감정을 푼 후에 자기를 용서하고 받아주도록 하기 위한 것이었다. 이러한 언어적 표현들은 하나님에게 희생제물을 바칠 때 자주 사용된 표현이다. 이런 선물들은 야곱의 인생에 있어서 참의 실체를 어떻게 반영해주고 있는가? 여기에 문제를 만들면서 되게 해답을 지금 포함시켜 놨어요. 여기에 이 기도를 드린 다음에 야곱이 한 행동은 뭔가 하니까 그 이런 기도의 응답을 바라면서 야곱이 이제 구체적으로 자기의 가축을 다섯 그 중에서 야, 그 에서에게 보낼 선물로 오백오십 마리를 뽑았어요. 오백오십 마리를 뽑아가지고 다섯 대로, 대로 나눠가지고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오 차 이렇게 차례차례로 보내서 어, 에서의 마음을 부드럽게 하려고 자기를 용서해 주도록 하기 위해서 예물을 보냈다, 그런 말이에요, 지금. 어, 그런데 여기에 이제 중요한 사실은 그 예물이라는 용어가 왕에게 바치는 그러한 공물이기도 하지만 하나님께 바칠 때 이거는 제사에서 바치는 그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로 쓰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사 용어예요, 일종의. 그 다음에 형의 감정을 풀기 위해서 보냈다 할 때 이게 어, 속죄, 속죄를 위해서 바쳤다 하는 말하고도 같은 말이에요. 쉽게 말하면 용서를 구하면서 어, 속죄를 위해서 바친 그런 뜻이에요. 이게 지금 감정을 풀었다는 말이 단순히 지금 악감정 푼 그런 차원이 아니고 제사용으로서 제, 속죄 제사를 드려서 어, 하나님께로부터 죄 용서를 받기 원한 이 용어, 예물, 감정을 푼 후에 하나님 받아들이길 바란다, 제사 드릴 때 쓰는 용어라고 해요. 하나님께 죄에 대한 제사를 드려서 하나님께로부터 용서를 받기 위해서 이 용어를 지금 누구한테 적용했는가 하니까 자기 형 에서에게 보내는 예물과 에서가 이 예물을 받고 그렇게 자기한테 대해서 용서해 주기를 바라는 마음을 제사 용어로 지금 표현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건 뭐예요? 지금 한마디로 말하면 야곱이 하나님께 용서를 받듯이 누구에게도 용서를 지금 받을 필요성을 자기가 인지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기가 옛날에 에서에게 죄를 지었기 때문에 에서에게로부터도 용서를 받아야만 화해가 이루어진다고 하는 것을 마치 무엇과 무엇의 관계처럼 하나님께 죄를 지은 자기가 하나님께로부터 용서를 받아야 될 필요가 있는 것처럼 에서에게도 자기가 잘못했기 때문에 용서를 받아야 될 필요가 있다. 그리고 신약시대로 말하면 하나님께 제단에 제물을 드리러 가다가 형제에게 잘못한 일이 생각나거든 먼저 형제 화해하고 와서 제, 제물을 바쳐라 한 것과 같은 원리다, 그 말이죠. 그래서 어, 여기에 이제 야곱의 무엇을 알 수 있는가 하면 철저히 회개하고자 하는 마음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철저하게 회개하고자 하는, 참회하고자 하는, 자기 형에게 잘못한 것을 마치 하나님께 죄를 용서받듯이 자기 형에게도 잘못한 죄를 형에게 용서받고자 하는 깊은 회개의 참회의 마음이 지금 이 과정에 잘 드러나 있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죄를 짓고 난 다음에 구체적으로 누군가에게 죄를 지은 게 있는데 하나님께만 용서해 주세요 하고 되는 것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구체적으로 잘못한 사람이 있을 경우에 그에게도 가서 구체적으로 용서를 받는 게 좋다. 그게 성경적인 원리다. 그런 말이죠. 그래서 이제 이런 거라 말이에요. 살인자가 살인을 하고 감옥에 가서 교도소에 갔다가 예수를 믿고 나는 이제 하나님께 용서를 받았다 하고 자기가 죽인 살인한 가족들에 대해서는 미안한 마음을 안 품으면 그 살인을 당한 가족들이 어떻게 생각했어요? 저놈 봐라. 그냥 자기 집안 식구를 죽여놓고 난 다음에는 감옥 가더니만은 그 뭐 자기가 뭐 하나님과 예수님 믿었다고 죄 용서 받았다고 어 그냥 뭐 우리들에 대해서는 아무런 미안한 마음도 안 가져? 나쁜 놈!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하나님께 용서받은 것은 성경의 은혜의 원리로 그렇지만은 그럼 더 진심으로 그 자기가 살인한 가족들에 대해서 기회가 있을 때 진심으로 자기가 잘못했다는 것을 어떤 방식으로든지 그렇게 법에 따라서 자기가 지금 감옥에 살고는 있지만은 그 가족들에 대해서 그런 기회가 있다면은 진심으로 자기가 잘못했다는 것을 표현하는 것이 정당하다. 뭐 그런 뜻이 되겠죠. 어, 다, 다시 말하면 야곱의 진심 어린 그런 회개와 참회 마음을 여기서 알 수 있다. 그런 말이에요. 그 다음에 삼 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이 절 삼십이 절에서 야곱의 삶의 극적인 전환점을 보게 된다. 지금까지 여러 환경 속에서 힘겹게 싸워왔던 것처럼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이에서 이십사 절의 시점에 이르러 야곱은 이제 한 사람과 씨름을 하고 있다. 그러나 야곱의 전환점은 자기 연약함을 고백한 데 있다. 하나님과 씨름한 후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칠 절에서 야곱은 자신의 이름이 야곱, 즉 속이는 자임을 고백한다. 이전에 에서가 이삭에게 한 말, 그의 이름을 야곱이라 함이 합당하지 아니하나이까? 그가 나를 속임이 이번이 두 번째입니다. 전에는 나의 장자의 명분을 빼앗고 이제는 내 복을 빼앗았나이다에 비춰볼 때 지금 야곱의 고백에는 어떤 중요한 의미가 있겠는가? 하나님은 야곱에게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새로운 이름을 주신다. 그가 하나님과 씨름했다라는 뜻의 새로운 이름이 야곱에게 주는 메시지는 무엇인가? 이게 이제 야곱의 생애에서 가장 신비로운 부분이에요. 신비로운 게 얍복강가에서 어떤 한 사람과 만나서 씨름한 사건, 그 결과로서 야곱의 이름이 이스라엘로 바뀐 부분, 이게 야곱의 생애에 있어서 하나님을 가장 깊이 만난 사건이고, 또 야곱의 생애에서 가장 이해하기 어려운 신비로운 부분이고, 또 해석이 잘 안 되는 모호한 부분이기도 하고, 어, 가장 야곱의 인생의 놀라운 그런 경험이기도 그래요. 이게 지금 한번 이 본문을 읽어봅시다. 여기에 이제 야곱의 이름이 이스라엘로 바뀐 결정적인 사건이 여기에 이제 기록된 거죠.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이 절에서 어, 창세기 삼십이, 이십이 절부터 한번 읽어봅시다. 삼십이 장 이십이 절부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밤에 일어나 두 아내와 두 여종과 열한 아들을 인도하여 얍복 나루를 건널세 그들을 인도하여 시내를 건너가게 하며 그의 소유도 건너가게 하고. 이게 아까 성도 들었었죠. 요 얍복강이라는 그 강이 요게 사해 북쪽으로 약간 있는 그 강인데, 요게 이제 사해로 어, 흘러 들어가는 강이에요. 어, 요, 요단강으로 흘러 들어가는 강이에요. 그 경계선이 바로 이제 딱 넘어 들어오면 바로 가나안 땅으로 이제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야곱이가 다 누구는 건너보냈어요? 자기 아내와 여종들과 나머지는 다 자식들은 다 가나안 땅으로 지금 들여 보내고 자기만 이제 그 얍복강가에 남아있다, 그런 말이죠. 그 다음에 이십사 절 시작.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지금 그러니까 혼자 남아 있는데 베델에서도 혼자 도망가다가 하나님 만났듯이 지금 얍복강에서도 혼자 남아있을 때 어떤 사람이 야곱을 공격해 왔어요. 그 씨름이라는 말은 이제 우리말처럼 그냥 붙잡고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고, 서양의 씨름은 레슬링이에요. 일종의 싸움이란 말이에요. 레슬링 붙잡고 막 그 하는 그런, 어, 어떤 사람이 먼저 시, 싸움을 걸어온 거예요. 야곱이 싸움 건 게 아니에요. 갑자기 공격을 당한 거예요. 혼자 있는데 어떤 사람이 야곱을 공격해 들어온 거예요. 언제까지? 야곱이 안 지려고 언제까지 싸움했다는 얘기예요? 여기 씨름이란 말은 싸움이라고 해도 괜찮은 거예요. 어떤 사람이 싸움을 걸어와서 날이 셀 때까지 싸움을 했다, 그 말이죠 지금. 이십오 절 시작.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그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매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그 사람과 씨름할 때 어긋났더라. 아, 잠깐, 날이 셀 때까지 했다는 것은 밤부터 날이 셀 때까지 그 장시간 동안에 지금 어떤 사람이 야곱을 공격했는데 야곱이 방어하면서 절대로 안 지려고 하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날이 새니까 어, 이 정체 모를 이 사람이 정체가 날이 밝아지면 드러나기 때문에 정체를 이제 드러내지 않으려고 떠나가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떠나가려고 하는 것을 계속 붙잡고 있는 거예요. 붙잡고 안 놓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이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쳐서 허벅지 관절이 골절이 됐다는 거예요. 고관절이라 그러기도 하고 뭐 엉덩이 뼈라고 그러게요. 이 관절을 쳐서 여기에 힘이 나오고 또 결국에는 생식까지 할 수 있는 능력이 담겨 있는 여기를 쳐서 골절을 시켰다는 거죠. 다시 말하면 불구자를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장애인을 만들어 버린 거예요. 어, 이 엄청난 이제 그 사건이 야곱이가 얍복강에서 장애인, 불구자가 된 거예요. 어, 그런 사건이 벌어졌다 그 말이에요 지금. 그 다음에 이십육 절 시작. 그가 이르되 날이 새려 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이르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않겠나이다. 여기서 이제 장면이 바뀌어요. 지금까지 야곱이가 밤새도록 어떤 사람과 싸움할 때 정체가 누군지를 모르고 싸움한 거예요. 그냥 공격해 오니까 계속 안 지려고 붙잡고 싸움을 했는데, 한데 이 여기에 허벅지 관절이 골절이 생겨서 불구자가 되고 나자 이 사람의 정체가 누군지를 알게 된 거예요. 그 전까지 몰랐다가 얻어맞고 난 다음에 정체를 알게 된 거예요. 이분이 바로 나중에 이제 정체는 나중에 밝혀져요. 어, 바로 미리 한번 봅시다.